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장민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장민호 씨가 읽씹 안읽씹을 홍보해준 미스터트롯 동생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8일 각종 음원 사이트에는 장민호 씨의 신곡 읽씹 안읽씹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는 영탁씨가 장민호 씨에게 선물을 한 곡으로 신나는 리듬 기반의 남성적인 일렉기타 사운드가 더해지며 장민호 씨의 허스키한 매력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지난 9일 장민호 씨는 자신의 SNS에 읽씹 안읽씹 내가 내 음원 홍보할 틈도 안 주는 미스터트롯 내 동생들 영탁이의 자작곡 읽씹 안읽씹 어제 장시간 녹화로 음원 확인이 불가능했는데 음원이 공개되자마자 동생들의 홍보로 꽉 찬 SNS를 보면서 성공은 다른 게 성공이 아니라 이런 곳이 성공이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곡이 좋다고 하자마자 1초의 망설임도 없이 곡을 선물해준 우리 탁이 고맙고 사랑한다. 일하는 와중에도 인증해준 많은 분들, SNS로 홍보해준 트롯맨들, 멋지게 기사 써주신 기자님들 고맙고 사랑합니다. 이제 카톡보다는 문자 써야 할까봐요. 키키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성공은 다른 게 아니라 이런 게 성공이구나. 와, 정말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장민호 씨의 곁에는 정말 든든한 동료들이 있습니다. 또 그만큼 곡도 너무 좋습니다. 정말 저 몇 번을 듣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한 번씩 안 들어보셨다면 꼭 한 번씩 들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곡 제목 읽씹 안읽씹입니다. 가사가 특히 정말 대박입니다. 공감 100%일 거니까요. 꼭 한 번씩 들어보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0일 밤 10시에는 장민호 씨를 비롯한 트롯맨 F4가 출연한 TV조선 예능 뽕숭아 학당이 방송되었습니다. 이에 앞서 장민호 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 임도령, 장도령, 비석치기 한판 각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에는 장민호 씨와 임영웅 씨가 함께 한복을 입고 도령으로 변신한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흑백 화면에서 멋짐이 폭발한 설정샷을 찍은 두 사람의 훈훈한 비주얼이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이후에 밤 10시에 방송된 뽕숭아 학당에서는 장민호 씨를 비롯한 트롯맨 F4가 택견과 함께 등장해 레전드 김연자 씨를 만나기 전 마음 수련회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이에 장민호 씨는 파릇파릇한 아이들을 보면 젊음이 부럽다. 19세 혹은 2로 돌아가고 싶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어 얼굴은 25세, 마음은 18세, 골반은 45세다 라고 말해 안타까움을 자아내게 했는데요. 이에 붐씨는 하체가 완전히 날아갔다 라며 무거운 짐을 들어보라고 했습니다. 이에 장민호 씨는 무거운 척 열심히 소품을 들어 올리다가 가볍게 손가락으로 들어올려 웃음을 안겨줬는데요. 이날 뽕숭아학당에서는 레전드 김연자 씨가 여전히 압도적인 성량을 과시하며 등장했습니다. 이어 장민호 씨를 비롯한 트롯맨 F4의 노래 대결이 펼쳐졌는데요.
이를 통해 장민호 씨는 김연자 씨의 수은등을 선곡했습니다. 장민호 씨는 수은등을 촉촉한 눈빛과 함께 노래를 시작해 호소 넘치는 목소리로 김연자 씨를 완벽하게 만족시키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늘 밤 10시에는 장민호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탑7이 출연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꼭 본방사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가수 장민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